요즘 우리 주변에 둘러보시면은 생각보다 더 많이 점집이나 이렇게 사주, 타로, 미래에 대해서 알고자 하는 그런 장소가 많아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무슨 복을 얻으려고 어, 아니면 또 어떤 현실에 있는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런 점집이나 아니면 미래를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곳으로 사람들이 많이 몰렸다라는 거죠. 그리고 조금 더 방송들에서 티비 방송들만 틀어봐도 여러 가지 모양으로 이것이 뭐 그렇게 심각한 것이 아니다, 재미로 보는 것이다 라면서 그 문턱을 많이 낮춰놨기 때문에 요즘 젊은 사람들은 점집에 가는 것을 그렇게 어려워하거나 아니면 두려워하거나 그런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 생기면 나 그냥 점집에 가서 스트레스 풀러 가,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다라는 것이죠. 근데 문제는 이것입니다. 이러한 사회의 풍조들이 과연 어떤 것을 이야기하느냐라는 것입니다. 재미로 보는 것이지만 이 어, 기복적인 행동에는 이런 베이스가 있습니다. 깔려있는 것들이 내가 지금 현실에서 잘 살고 싶다. 내가 지금 당장에 뭔가를 이루고 싶다. 이것입니다. 그 방법대로 하면은 내가 좀 나아지겠지. 내 삶에 조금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겠지. 이런 생각들이 기본으로 깔려있기 때문에 이 마음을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두 글자로 하면 기복입니다. 복만을 구하는 행동이죠. 복을 기원하는 행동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것입니다. 이 기복적인 것이 다시금 교회 안으로도 깊숙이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 청년 그 그리스도인들에게 물어봅니다. 어, 어려움이 생겼을 때에 혹시 점집 가본 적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에 이 친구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냐면은 어, 살짝 고민을 합니다. 그러다가 대답하는 게 결국에는 아, 가본 적이 있죠. 그러면서 얘기하는 게 저희 아이들에게도 얘기했지만은 엄마도 다녀왔습니다. 엄마가 권사님이시거든요. 권사님이신데도 다 점집에 가는 겁니다. 집사님이신데도 점집에 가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하게 그 아래에 있는 세대인 청년들 또한 기복적인 생각 가운데 조금 더 낮춰진 문턱으로 그들이 세상의 복을 구하며 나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믿는 복은 이렇게 구하고 이렇게 받는 그런 기복적인 복이 아닌데 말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믿는, 그리스도인이 받아야 되는 복은 실상은 내가 무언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받는 복이 아니라 실상은 하나님으로부터 연결되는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 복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우리의 마음 가운데 복이라 함은 하나님이란 단어 외에 세상적인 그런 가치가 더욱더 커진 것은 아닌지 우리 스스로가 반성하고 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것이 복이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무엇인가 우리는 기억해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조금 익숙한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에 있는 내용, 산상수훈입니다. 다른 말로는 산에서의 강해인데, 이 처음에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 말씀을 전하셨을 때의 그 첫 번째 설교가 무엇이었냐면은 바로 여덟 가지의 복, 팔복입니다. 우리가 팔복에 대해서 기억해 봤을 때에 대부분 이렇게 살아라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설교를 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현실에서 이렇게 해야지 너희가 복을 받는다, 이것이 아니라 택함 받은 사람이 이렇게 복을 받았다라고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팔복은 뭐 이 점쟁이처럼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지만 뭐 동남쪽으로 가가지고 귀인을 만나가지고 붉은색 옷을 입으면은 복을 받는다, 이것이 아니라 내가 행동으로 해가지고 복을 얻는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렇게 복을 주셨다라는 것이고, 그 복을 받은 사람이 이러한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연하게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그 모든 삶 가운데 이미 복받은 우리 성도 여러분, 이 삶 가운데 조금 어렵고 힘든 일이 있다 하더라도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 의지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누리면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살아가시라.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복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 복 받은 것들 중에서 첫 번째가 무엇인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제일 먼저 우리에게 주신 복은 이러합니다. 삼 절, 오늘 본문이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받은 복 중에서 첫 번째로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천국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받은 제일 강력한 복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이 무엇이냐? 그것이 천국이다. 그래서 제일 처음에 우리에게 선포하신 것이죠. 다른 말로 얘기하면 여기 앉아 계신 성도 여러분, 천국 소유하신 분들이란 것입니다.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이, 그리스도인들이 모두가 하나님께서 천국을 이미 주신 분들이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당연하게 나는 천국 시민권자입니다. 천국민입니다. 나는 하늘의 나라를 소유받은 그런 존재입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헬라어 원문의 순으로 이야기하면 이렇습니다. 복되도다 심령이 가난한 자들. 복이 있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왜냐하면 천국이 이들의 것이기 때문에. 이 순서대로 하면은 더 명확해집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이곳, 우리는 천국을 받은 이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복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앞에 계신 집사님도 사모님도 우리 목사님도 다 복받으신 분이시죠. 아멘이시죠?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은 어떻게 해서 내가 뭐 천국을 소유했다 이것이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미래의 약속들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행동해야지 하나님께서 천국을 주시겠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이쯤 되면 도대체 이 심령이 가난한 자들이 도대체 무슨 사람이냐? 제가 여러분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심령이 가난한 자가 맞는가? 내가 맞는가? 이렇게 궁금한 질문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살아야지 심령이 가난한 사람일까? 사실 이 구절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가난입니다. 가난해야 되는가? 심령이보다 가난이 눈에 띄는 것은 우리의 현실적인 모습 때문에 그렇겠죠. 천국을 얻기 위해서는 천국을 받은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들만 받는 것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누가복음도 이 병행 구절이 있는데 똑같은 내용을 어, 적은 구절이 있는데 거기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누가복음 육 장 이십 절에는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이르시되 너희 가난한 자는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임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아시는 분들은 더 그런 겁니다. 진짜 가난해야만 천국을 얻게 되는 것인가? 물질적으로만 생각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사회적으로 어려우면 되는 것인가? 하지만 사실 이 말씀에서는 이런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시편 육십구 편 이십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오직 나는 가난하고 슬퍼오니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이소서.
이 가난한 사람은 이러한 사람입니다. 겸손하고 낮아져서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전적으로 의지하며 구하는 사람. 그래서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이 사람의 영이 갈, 갈급하고 또 갈급한 사람입니다. 무엇이 갈급할까요? 하나님입니다. 내 모든 삶에 있어서 제일 갈급한 것은 내가 지금 가지고 있어야 되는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내 영이 정말로 갈급하고 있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인 것이죠. 우리 잘 기억해 보시면 창세기에서 아담이 범죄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만족할 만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부족하고 경쟁사회이고 매일 치고받고 싸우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죠. 그럼 당연히 하나님을 찾는 우리의 영은 하나님께 정말로 매달리고 싶어 할 겁니다. 우리의 영은 기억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영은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었을 때에 그것이 행복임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찾는 것이죠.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내가 지금 나의 죄 때문에 하나님과 가까이 하지 못하고 있는 이 현실의 상황을 너무나 슬퍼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을 누구라고 말씀하는지 아십니까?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우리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찾을, 찾으려고 노력하고, 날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려고 노력하고, 날마다 하나님 없이는 못 살겠더라고 내가 몸부림치는 사람, 그 사람이 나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하나님께 구하는 사람이죠. 이렇게 찾는 사람, 하나님을 찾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지 아십니까? 절대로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영이 갈급하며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찾는 이에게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시고 내가 너를 구원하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이사야서 육십육 장 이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은 분명하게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느끼시나요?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 이거 양심에 찔려야 되는 건가? 내가 진짜 하나님을 찾고 있는가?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계신 것을 내가 진짜로 믿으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이렇게 돌아봅니다. 근데 이 돌아보는 것마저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은 이룰 수 없는다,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찾는 것은요, 하나님이 허락하셨기에 찾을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분이 여러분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약간의 찔림이나 약간의 두려움이나 약간의 마음 가운데 감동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의 심령이 원하는 그 갈급함을 찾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심령이 가난한 사람, 천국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것입니다. 계속해서 세상은 우리를 유혹하고 있다는 것. 디모데 전서 후반부를 보시면은 디모데에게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디모데야, 자족하면서 살아야 된다. 부하거나 가난하거나 살고 있는 그 상황 가운데 내가 조금 더 더 움켜져야지, 내가 조금 더 가져가야지, 이것이 아니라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족함을 가져야 된다라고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야기합니다. 목회적 서신이기 때문에, 목회적 서신이라고 하면 목사들한테 하는 얘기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이것은 분명하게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요즘 가장 뭐라고 얘기합니까? 물질적으로 이 물질이 내게 없으면 불안해지고, 물질이 없으면 나는 실패한 사람이고, 내가 뭔가 채워지지 않고 높아지지 않으면 이 세상에서 살아갈 수 없다라고 세상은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단보다 더 강한 힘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물질주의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느 순간에 내가 하나님만 있으면 기쁘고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행복하다라는 그 감정보다는 내가 무언가 부족하기 때문에 나는 정말로 슬픈 사람이야. 내가 지금 저 사람, 저 사람하고 비교했을 때에 내 삶 가운데 집이 좀 좁아. 내가 조금 더 가진 것이 없어. 내가 조금 더 지위적으로 낮아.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정말로 이 마음 가운데 상처받고 낮아지고 낮아지는 그 물질주의 가운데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 중심보다 물질에 시선을 두는 경우가 많아졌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의 문제일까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아니라고 답하고 싶습니다. 교회의 문제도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팔복의 첫 번째, 심령이 가난한 자가 받은 천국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차, 집, 의복, 먹을 것, 이것보다 더 큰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고 의지하십니까? 천국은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어떤 것보다 가장 소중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감동이 없이는 우리는 물질주의를 이길 수가 없어요. 천국을 소유했다라는 이 감동과 감격과 기쁨이 없이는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힘을 잃어가는 것입니다. 천국을 소망하고 천국을 바라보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지 우리가 자신 있게 주의 복음을 가지고 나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주의 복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천국에 대한 자존감과 자신감이 없이는 그리스도인으로 온전하게 살아갈 수 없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꾸만 천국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를 꺼려합니다. 왜냐하면 천국이 뭔지 정확하게 모르거든요. 천국에 갔다 왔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그것이 진리일까라고 물어본다면 아니라는 것입니다. 천국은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이미 주어졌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천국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기쁨 가운데 내려지는 내가 지금 있는 이 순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예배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내 울부짖음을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내 모든 상황을 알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이끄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계신다면 여러분, 이곳이 천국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순간이 천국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께 분명하게 말씀은 이야기했습니다. 이미 천국을 너희에게 주었다라고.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국 소유권자로서 당당하게 이 세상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누군가와 비교하는 것으로 시간을 낭비하지 마시고 그냥 그 자리에서 당당하게 하나님의 동행하심 가운데 그 길을 걸어가십시오. 그러면 자연스럽게 하나님께서는 그 걸어가시는 이에게 뭐라고 말씀하신다고요? 그 사람은 내가 돌보겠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고 떨거나 사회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제 어떻게 불려야 될까요? 우리는 이렇게 불려야 됩니다. 이미 복받은 사람.
물질적인 것들이 부족하더라도 우리는 어떠한 사람일까요? 우리는 이미 복받은 사람입니다. 누군가에게 비교당하고 힘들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어떠한 사람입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미 복받은 사람입니다. 세상 어떤 것보다 가장 큰 복, 천국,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그곳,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그곳, 그곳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것. 그것이 복입니다. 세상은 여러분을 계속해서 속일 것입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일 분 일 초가 멀다 하고, 우리가 보는 방송에서도 티비에서도 우리 주위의 사람을 통해서도 여러분을 유혹할지언정 여러분 중심 가운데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그 생명값으로 우리를 천국으로 이끄셨다는 그 은혜, 그리고 그 천국을 우리가 받았노라라고 당당하게 선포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하루하루 즐겁게 살아가실 건가요? 아멘이시죠? 하루하루 늘 힘내서 살아가실 건가요? 아멘이시죠? 마지막으로 하루하루 천국 가운데 살아가시길 소망하시나요? 그렇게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